그래서 좀 작은 신부님들한테는 디자인을 많이 저희가 선호해드리고, 신랑님하고 차이가 너무 내가 커 보이면 많이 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자, 오늘 leblanc 애나쌤이 준비한 이벤트가 있고요. 이벤트는 저희 leblanc 무료 피팅 이벤트고요. 피팅비가 없어요. 그래서 두 분한테 이 무료 피팅 이벤트를 드릴 거고요. 요거는 저희가 다 앞에 상단에 내용을 다 밑에 첨부해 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두 분은 이제 저희가 따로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eblanc 애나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웨딩드레스를 입을 때 우리 신부님들의 컴플렉스를 보완할 수 있는 꿀팁을 공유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얼굴형이 어떻고 어깨선, 그 다음에 뭐 바스트 부분, 그 다음 허리 라인, 이런 힙선 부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무래도 자기만의 모든 신부님들은 다 컴플렉스가 있잖아요. 그런 콤플렉스 있는 부분을 보완할 수 있을 우리가 좀 약간 꿀팁을 한번 제공을 해드릴게요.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긴 얼굴을 가진 신부님들은 아무래도 얼굴 쪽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티아라 같은 경우도 너무 높은 티아라 말고 약간 헤어밴드라든지 낮은 한 1cm짜리 낮은 티아라를 쓰는, 아무래도 옆광대가 나와 있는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깨선 자체가 예를 들어서 광대가 나와 있으니까 보트를 입으면 어깨도 넓고 같이 뭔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광대가 나와 있는 분들은 깊은 브이넥을 더 추천해드리고요. 오프숄더 같은 경우에도 볼륨이 없고 그냥 딱 몸에 딱 핏되는 그런 오프숄더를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무래도 얼굴이 좀 크신 분들은 예를 들면 상체 자체에 뭔가 뭐 드래핑이 돼 있던지 왕리본이 있다든지 뭔가 드레스 상체 부분에 큰 포인트를 주신다든지 상체 쪽에 비즈가 많은 것도 좋고요. 그리고 치마는 좀 머메이드보다는 좀 A라인이라는 좀 더 풍성한 드레스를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 목주름. 아무래도 목주름 있는 분들은, 저도 사실 신부님들 중에 목주름이 막 과하게 티가 나는 분들 사실 많이 뵙지는 못했지만, 목주름 부분을 예신날 보완을 하고 싶다 하면 약간 네크라인이 올라와 있는 뭐 하이넥이라든지 약간 보트라든지 입으면 아무래도 메이크업샵에서 티슈로 이렇게 안쪽을 다 가려서 안 보이게 넣어주시거든요. 그랬을 때는 드레스 사실 묻지도 않고, 그래서 목주름이 있을 경우에는 좀 더 네크라인을 위로 올리는 드레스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북목은 <laughs> 제가 거북목이긴 한데, 거북목은 사실 목 뒤쪽으로 이렇게 어깨가 이제 승모근도 올라와 있고 목도 올라와 있고 목 뒤쪽이 이제 거북목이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
꼿꼿하게 몸을 세워서 일직각으로 세워서, 우리 진짜 드레스 입으면 몸이 쭉 펴지잖아요. 와이어가 있기 때문에 목 거북목을 했을 때 뒤쪽에 드레스가 너무 파지지 않고 뭔가 등을 잡아주는 드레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팔이 들어가 있거나 목선을 잡아주는, 목 뒤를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을 골랐을 때, 그리고 베일을 two veil로, one veil 말고 two veil을 딱 하게 되면 좀 더 등 쪽이 안 보이죠. 그리고 요즘 신부님들 등에 살이 이렇게 접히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희가 최대한 안 보이게 이렇게 잘, 그날 이모님들이 안 보이게 살살 이렇게 살을 좀 펴서 <laughs> 안 보이게 많이들 보완을 해주시지만, 사람마다 겉 가죽이 있기 때문에 꽉 눌러 놓으면 조금씩 그 살이 겹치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이라서, 그게 정말 싫다 하는 분들은 뒤에 베일로 two veil로 가리는 방법이 있고, 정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만약에 오셔서 등을 보고 저는 이거 부분을 꼭 가려주세요 요청을 한번 해주세요. 아무래도 어깨가 좁은 분들은 저는 퍼프 소매, 그 다음에 오프숄더라도 좀 뭔가 볼륨이 없이 오프숄더가 딱 붙는 것보다는 요즘 약간 라운드로 볼륨 있어 보이는 오프숄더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에서 어깨를 좀 넓어 보이게 하시고요. 약간 이렇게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저는 좀 어깨가 있는 편이지만 제가 워낙 이런 파워 숄더를 좋아해요. 그래서 약간 어깨를 딱 잡아주는 파워 숄더가 딱 잡혀있는 그런 반팔 소매 5부 정도 되는 디자인을 고르셔도 좁은 어깨는 좀 충분히 보완이 됩니다. 넓은 어깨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V넥의 넥라인을 가장 많이 선호를 하시고, V자 형태의 넥라인의 시선이 좀 더 가운데로 집중이 되다 보니까 넓은 어깨 분들은 좀 더 훨씬 더 좁아 보이고요. 그리고 halter도 이쁘세요. halter neck을 입으시면 이 어깨가 넓은 분들 사실 어깨 선 참 예쁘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halter를 입으면 이렇게 라운드로 들어가다 보니까 넓어도 좀 더 여기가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스퀘어 넥 같은 경우도 넓은 분들은 좀 몸이 작아 보여요. 그 스퀘어 넥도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저도 팔뚝살이 많은 편인데, 팔뚝살이 많을 때는 저도 마찬가지로 소매가 있는 거, 아니면 오프숄더로 팔의 두꺼운 부분을 이제 팔의 느낌을 가릴 수 있는 거, 그리고 베일로 시선을 분산해서 two veil을 많이 쓰시긴 하거든요. 그럴 때는 팔뚝살을 좀 많이 가릴 수 있고, 저희가 leblanc이 요즘 오프숄더 디자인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너무 많이 찾기도 해요. 오프숄더를. 오프숄더로 팔뚝 라인을 이렇게 좀 가려주는 디자인을 많이 하니까 그런 거는 사실 실제로 와서 위치를 좀 선정해 주는 것도 좋아요. 어떤 분들은 여기 팔꿈치 쪽까지 두꺼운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팔뚝 위쪽이 두꺼운 분이 있거든요. 그거는 넓이 따라 다 기장이 틀리니까 그것도 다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오실 때 신부님들이 바스트가 좀 작은 분들이 항상 고민이셔가지고, 그러니까 leblanc 같은 경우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캡이 따로 있으세요. 캡을 1캡, 2캡, 3캡이라고 해서 패드를 여러 가지를 넣는 거예요. 원래 우리 누드브라 하나 붙이고 오잖아요. 그것도 있고 그 위에다가 좀 더 부족하게 되면 2개, 3개 이렇게 채워나가는 형식으로, 예를 들면 나는 B컵, C컵까지 좀 만들고 싶어요. A컵인 신부님이 B, C컵도 가능하니까 그거는 드레스 입을 때 저희가 안에서 신부님 한 2개 정도 더 넣을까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커 보이는 거 별로 원치 않아요. 그러면 하나씩 빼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저희한테 말씀을 주시면 되세요. 어떻게 보면 가슴이 너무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B컵이나 C컵은 사실 참 예쁜 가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캡 하나만 안에 들어가 있어도, 우리는 르블랑은 드레스 안에 캡이 하나씩 들어가 있거든요. 그땐 너무 예쁘지만 너무 과하게 이제 E컵, F컵까지 진짜 너무 가슴이 큰 분들이 컴플렉스가 되게 많으세요, 의외로. 그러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안에서 바스트를 잡아줘요. 그래서 안에 바스트를 받쳐서 그 다음에 드레스를 꽉 뒤에서 당겨서 입어야 될 정도로 조금 드레스 안에 가슴을 조금 받쳐준다고 생각해야 돼요. 가슴선이 안정적인 거, 뭐 스퀘어 라인이라든지 아니면 높은 하이 넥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좀 더 겨드랑이 부분이, 요즘 신부님 겨드랑이 보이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하시거든요. 겨드랑이가 보이지 않는 선까지 오프숄더 요 정도로 해서 바스트를 가장 안정적으로 보이게끔 그런 거를 저희가 오시게 되면 다 피팅을 하면서 설명을 다 드릴 거예요. 오셔서 입어보는 게 가장 좋고요. 이번에도 신부님들이 오셔서 말씀 많이 주신 게 너무 leblanc 드레스는 영상보다 사진보다 실제가 너무 예뻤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드레스도 많이 영상도 좀 자세히 이번에 한번 담아볼게요. 아무래도 너무 작은 키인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머메이드보다는 A라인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왕이면 저는 좀 신발을 좀 높게 신는 걸 많이 추천을 드려요. 저는 뭐 굽을 10cm, 12cm 안 신어봤어요. 그러면 저희 leblanc 수제 구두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구두가 굉장히 편하고 뭐 액세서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충분히 보완이 되니까 키가 이제 좀 작으신 분들 한 158 이런 분들 한 12cm를 신고 티아라를 원형 티아라, 높은 티아라를 쓰시면 우리 아무래도 키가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으세요. 그리고 자료화면도 같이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여기서 참고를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A라인 드레스 중에 우리가 허리가 조금 더 높게 만들어진 게 있고 허리 선이 좀 낮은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작은 신부님들한테는 허리가 좀 높은 디자인을 많이 저희가 선호해드리고 저는 허리선을 조금 더 높은 거를 보여주세요라고 요청을 하시면 저희도 그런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큰 키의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플랫 슈즈를 제일 많이 신으시고 높지 않은, 그러니까 아주 낮은 2cm짜리 이런 걸 많이 신으시고, 신랑님들한테 저는 키높이를 권해드려요. 저희 신랑도 7cm를 그날 신었는데 너무너무 커 보였기 때문에 저도 너무 좋았거든요. 키는 신랑 신부님이 웬만하면 비슷하게는 되지만 신부님이 커 보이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신부님 같은 경우는 그날은 웬만하면 신랑님하고 차이가 너무 내가 커 보이면 오히려 티아라를 안 쓰시고 헤어밴드 아니면 헤어 꼬지 같은 헤어 피스를 많이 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너무 마르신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 자체의 입체 패턴이라고 하죠. 꽃이 좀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원단 자체 오간자 실크에 볼륨을 준다든지 미카도 실크에서 뭔가 draping이 잡혀서 좀 더 볼륨을 준 디자인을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아무래도 너무 마른 분들은 라인을 머메이드보다는 조금 벨라인, 조금 풍성한 느낌으로 해서 좀 더 내 몸 자체가 볼륨 있어 보이도록 많이 추천을 하고 있어요. 우리 너무 마르신 신부님들은 약간 드레스 입체감이 있거나 아니면 볼륨감을 주는 그런 원단의 소재를 선택을 하시면 훨씬 더 좀 더 풍성해 보이는, 몸 자체가 이렇게 말라 보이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좀 체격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어깨보다는 팔 부분, 그 다음에 바스트 부분, 그리고 허리 라인 부분을 가장 많이 민감하시고, 사실 우리가 A라인 같은 경우는 허리에서 끊어져서 풍성하기 때문에 힙이랑 다리가 보일 일이 없어요. 위에 상체 디자인을 잘 선택을 하시면 되니까 저는 아무래도 오프숄더를 가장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액세서리를 좀 너무 큰 거라든지 좀 이런 거는 피해주시고, 좀 작은 헤어 장식, 작은 헤어 머리띠 이런 식으로 조금 아기자기한 느낌을 하시면 좀 아무래도 체형이 크신 분들은 좀 뭔가 나를 표현하기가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약간 전체적으로 드레스를 봤을 때 뭐 비즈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 액세서리 꽃 모티브가 너무 큰 거보다는 대부분 겨드랑이 이 라인은 다 가리고 싶어 하기 때문에 네크라인, 가슴선 네크라인 자체를 좀 잔잔하거나 좀 꽃도 좀 작은 느낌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그날 내가 좀 더 슬림해 보일 수 있는, 그리고 저희가 leblanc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가슴선부터 약간 바스트 밑으로 내려가는 허리선까지 약간 옆구리 쪽에는 비즈라든지 이런 레이스를 그렇게 강하게 붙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옆에가 더 날씬하게 보이려면 소재에다가 뭐 비즈라든지 그런 큰 덩어리를 많이 붙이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되게 뚱뚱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날씬하게 보이려면 작은 비즈, 작은 은은한 크리스탈 이런 거를 많이 쓰니까 그런 위주로 보여달라고 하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은 웨딩드레스 입을 때 컴플렉스를 보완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leblanc 채널을 통해서 신부님들이 이렇게 조금 더 편안하게 결혼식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게끔 많은 정보와 꿀팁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항상 leblanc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